야, 자,
자, 야, 잡아.
됐어, 됐어.
발 빼. 발 빼. 발 빼.
이게
안 빠져? <laughs> 태권도를 해야 되겠구만, 발이 안 나와. <laughs> 이게 저기 이제 실패했을 때 뒤로 꽈당할 수 있기 때문에 부스터도 센데, 이제 그거를 내가 어떻게.
올라가면서 아,
그나마. 아, 하늘 좋다. 그래. 하늘 좋아. 아이, 고프로 버려.
아유, 큰일 날 뻔했네.
고프로 버려. 빨리 다 됐어. 괜찮아, 안 다친 것 같아.
어우, 큰일 날 뻔했다.
넘어진 김에 쉬어.
야.
제가 여기 서 있어야 돼. 아까도 서 있어야 되겠다 싶었는데.
야.
이거 될 것 같았는데 왜 안 되지?